네, 안녕하세요. 노드톡스 스마트 가스 감지기입니다. 노드톡스 스마트 가스 감지기는 단순 감지 기능을 넘어 365일 관제가 가능한 복합가스 감지기입니다. 이렇게 가상의 밀폐 공간에서 화재가 발생이 났을 경우에, 네, 사람의 안전관리자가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유해가스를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노드톡스 스마트 가스 감지기는 G볼을 내부에 이렇게 던져 넣어서 유연가스를 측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내부에 일산화탄소가 발생되는 양이 지금 감지가 되고 있고요. 이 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내부에 보시면 이와 같이 G볼에도 감지가 발생이 되고요. 이와 같이 지금 내 휴대폰에도 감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제2의 스마트폰에도 원거리 있는 스마트폰에도 감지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해가스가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빨리 그 공간을 벗어날 경우에 이렇게 내 휴대폰과 제3의 휴대폰에 똑같이 일산화탄소가 감지가 양이 줄어들면서 이와 같이 경보가 멎어지게 됩니다. 자, 30ppm 이하로 일산화탄소가 줄어들게 되면 이렇게 감지가 멎어지게 됩니다. 네. 다시 밀폐 공간에 G볼을 던져서 먼 거리에서 넣으면 사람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이게 보시면 스마트폰 상에 보시면 내 휴대폰 스마트폰에 지금 일산화탄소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좀 있으면 감지가 울릴 겁니다. 그리고 제 다른 사람에게도 일산화탄소가 감지가 돼서 경보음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이상 노드.